여름을 시원하게 냉장고부터 소형 냉동고까지 냉방템을 소개합니다. 도어록과 비디오폰까지 여름맞이 꿀팁을 확인하세요. 5위입니다. 카투어 차량용 냉장고 ET50 LG 콤프레셔로 강력한 냉각 성능을 자랑하며 세련된 크림 색상으로 어디든 잘 어울려요. 50L 넉넉한 수납 공간에 33% 할인된 235,890원에 만나보세요. 4위입니다. 세련된 아이패드 에어 10분의 11.9를 위한 완벽한 케이스. 애플펜슬 수납과 충전은 기본. 투명 디자인으로 아름다움을 더욱 돋보이게 해줍니다. 32% 할인된 가격으로 지금 만나보세요. 3위입니다. 세련된 디자인과 실용성을 갖춘 위니아 칵테일 레트로 냉장고. 118L 용량의 5% 할인까지 지금 바로 35만 8천원에 만나보세요. 당신의 공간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줄 거예요. 2위입니다. 아이라 탁상용 무소음 무선 선풍기가 놀라운 50% 할인가로 부드러운 바람과 시원함을 선사하는 크림색 서큘레이터를 지금 19,800원에 만나보세요. 쾌적한 공간을 만들어줄 거예요. 1위입니다. 키스템 소형 아이스크림 냉동고 지금 15% 할인 중. 마트, 카페, 축제 등 어디든 찰떡. 1001 넉넉한 용량의 유리 슬라이드까지.